단체장 말씀, 그 다음에 인사, 신부님 말씀하고 마침 기도는 이제 뭐 이건 나중에 가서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실은 본당 워크숍을 하면서 사목회의를 같이 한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올해 이제 처음 시행을 하는 거예요. 처음 시행하니까 혹시 여기 이제 참여하신 단체가 있으면 각 단체별 보고는 단체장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총무역부터 보고해 주세요.
총무역장 김창수 회장입니다. 남성 총무 활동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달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지구 모임에 참석했고요. 지구 남성 총회 올레에 참석했습니다.
저희가 1월 5일 날 31구역 구역장을 임명하면서 구역장 전원 다 임명이 되어 있는 상태고 12구역에서 사례 발표를 했습니다.
네, 전래분과 보고하겠습니다. 12월, 이건 이제 12월 활동 사항인데요. 성서 후원회 고등부 예신, 중등부 예신 다녀왔습니다.
최고집 칼국수집에서 김치 한 통을 주시고 있습니다. 찬조로 4개월 동안 14가구 난방비가 나가고 있고요. 쌀은 매달 14가구씩 10kg짜리 하나씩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그 성요셉 대학 말씀해 주세요.
성요셉 대학이요?
네.
예. 저희 성요셉 대학은 재활용 분리수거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신경 써주시면 저희 본당에 저기 성요셉 대학 학생들께서 수고를 좀 덜 하시겠습니다.
하고 아직까지 수익과 잔액 그 적은 것을 아직 저희가 파악을 못했습니다.
현재 교리봉사자는 8분이 계시는데 두 팀으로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월 3일에는 성모승천반 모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컴퓨터가 기준한 홈동아리 회원 홈동아리 교육이고요. 1월 날 31구역 무용사 촬영, 1월 6일 한마음축제 축구대회 촬영.
저희는 1월 5일 첫토인 심사가 신곡동 이동성당에서 있었는데 12명 참석했고요. 청소년이 한 팀, 어린이 세일이 한 팀이 세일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성물빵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조이스 마리아 막달레나입니다. 저희 성물빵은 특별한 일은 없습니다. 저희 1월 달에는 첫 번째 재고조사가 있는 달입니다.
김양옥 베네딕타입니다. 올해는 1월 달에 벌써 6분이나 돌아가셨거든요. 6분이 돌아가셔갖고 저희도 굉장히 바빴는데 이대로 돌아가시면 1년이면 굉장히 많이 돌아가실 것 같아요.
네, 한강물가입니다.
저희 12월에 활동 보고는
네, 다음은 청소년 분과.
의정부주일학교 성탄절제 브리지도 있었고요. 교감단 초기 성탄제를 무사히 성공적으로 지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1월달 행사로는 교감단 폐정에 선생님들이 다녀오셨습니다.
성모상 옆 및 주변에 그 성탄 트리를 전등을 철수를 하였습니다. 또 트리용 전원 및 콘센트를 철거 작업을 했고요. 교육관 난방기 구입을 하였습니다.
우리 농우회는 2012년 10월 21일 날 발족을 해가지고요. 총 회원은 24분입니다. 우리 구역장님, 반장님들이 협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구역장님한테 연락이 가면은 구역장님들이 좀 적극적으로 협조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